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요즘 육사를 폐지하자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뭐 여러분들 알아서 하실 일인데 육사를 폐지하는 것이 답이 아니라고 봅니다. 육군사관학교 교육 내용 중에서 좀 더 도덕을 강조하고 군인과 사회에 대한 교육을 보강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만, 육사에서 잘못 가리켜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 육사를 폐교를 시켜야겠지만, 육사에서 가르쳐 준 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육사를 폐교한다고 그래서 과연 좋을까 하는 의문은 저는 생깁니다. 저는 과거부터도 우리 사관학교를 좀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요즘 통합사관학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, 저는 통합사관학교를 만들어서 일, 이 학년은 같이 다니다가 삼, 사 학년이 되면 청주나 진해로 해군과 공군을 지망하는 생도들은 가는 것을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삼, 사관학교가 지금 따로 있는데 아예 삼, 사관학교 인원까지도 다 포함을 하는 그런 통합사관학교를 만들어서 삼, 사 학년 올라갈 때 이런저런 이유로 아, 나는 사 년 동안 군생활 안 하겠다. 나는 사 년 동안 사관학교를 안 다니고 이 년만 다니겠다 라고 한다면 이 년만 다니고 삼 학년을 일반 대학으로 편입을 하던가, 또는 부사관으로 군복무를 하던가, 또는 삼, 사관학교 출신으로, 뭐 그때 되면은 이름이 바뀌어야겠죠. 그런 이 년제 교육만 받고 장교로 임관하는 이러한 제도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가장 크게 그런 생각을 한 이유는 우선 출신 구분이라는 걸 없앨 수가 있고, 어느 누구든지 간에 같은 공통생활을 함으로 해서 유대감을 좀 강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. 근데 사실은 가장 좋은 거는 병생활을 한 일 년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이 사관학교를 지원을 해서 들어오는 게 사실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사관학교 생활 일 년 차가 병생활보다 힘든 면이 많이 있습니다. 병생활은 이등병 생활이 뭐 삼 개월, 육 개월 이렇게밖에 안 되지만 사관학교는 일 년 내내 이등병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거기다 공부에 그런 고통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스트레스가 많죠. 요즘 많이 나아졌다고 하는데 그 집단 생활이라는 게 그렇게 뭐 여유롭지가 않습니다. 이번에 그 자꾸 육사 출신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육사를 폐교해야 된다, 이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제도를 좀 더 보완하거나 아예 통합사관학교로 가는 방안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왜 진지해야 되느냐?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. 육군사관학교가 존재하는 목적은 그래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지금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고 해서 이 사관학교를 갖다가 없애버리면 그 다음 대안은 뭡니까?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